안녕하세요, 루피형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콜라 한 잔이라는 포스팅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미 제 블로그에서 반응이 꽤 좋았었고 어, 메인에서도 한번 떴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콜라 한 잔의 의미는 영화와 배우를 멋대로 섞었고요. 어, 콜라보레이션의 콜라를 여기서 가져왔고, 그리고 추가로 영화와 관련된 컨텐츠라서 어, 많은 분들이 영화를 관람하실 때 콜라를 한 잔씩 마신다는 거에도 의미를 담아봤습니다. 그럼 첫 번째 콜라 한 잔의 주인공 김윤석입니다. 전직 형사 중호는 자신이 데리고 있던 여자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조금 전에 나간 미진 역시 통화가 되지 않아서 발을 동동 구르는데요. 어, 그러던 중에 미진과 통화가 끊기기 전에 그녀에게서 들었던 골목으로 차량을 끌고 갔다가 다른 차량 한 대와 시비가 붙고 전화번호를 달라고 하자 의문의 남자는 끝까지 번호 교환을 거부합니다. 어, 여기에 의심을 품은 중호가 결국 남자의 정체를 알게 되고 차 안에 있던 남자는 그 자리에서 내려서 죽기 살기로 뛰기 시작합니다. 남자를 계속해서 뒤쫓았지만 중호는 결국 사라진 여자들을 찾지 못하고 그대로 충격을 받습니다. 중호는 그 충격으로 연변으로 넘어갔는데요. 거기서 살인 청부업을 하기 시작하고 중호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잔인해지죠. 어, 연변에서 시간을 보낸 중호는 충격적 제안을 하나 받습니다. 깊은 고심 끝에 중호는 연변을 떠나기로 결심하죠. 중호는 마카오 박이라는 이름을 달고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 홍콩으로 날아갑니다. 어, 거기서 이름 좀 날린다는 도둑들을 모아 희대의 다이아몬드인 태양의 눈물을 훔치기 위해 계획을 세우죠. 어, 연변에서 덥수룩한 수염과 함께 살았던 중호는 한국에서 받았던 충격을 잊고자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말끔한 이미지로 변신하죠. 어, 중호는 홍콩에서 다이아몬드를 훔치는데 성공하고 남쪽으로 튀는데요. 어, 신변보호를 위해 수트를 벗어 던지고 다시 머리를 기르고 수염도 기르고 그렇게 조용히 지냅니다. 중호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삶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에 빠지는데요. 어, 전직 형사였지만 이후엔 여자들을 데리고 돈을 벌었고, 그리고 연변에서는 살인청부업, 그리고 다이아몬드까지 훔쳤었죠. 그래서 중호는 모든 죄를 씻고자 새로운 삶을 출발하기 위해 신부가 되기로 합니다. 신부가 된 중호는 머나먼 해외로 떠나 아픈 사람들을 치료했는데요. 어, 봉사활동을 하면서 마음을 조금이나마 깨끗하게 정화시키고자 했던 거죠. 어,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손을 잡아줬던 그런 중호에게 한 노인이 신비의 알약 열 개를 건네주고요. 봉사활동 중에 어떤 노인에게 받았던 신비스러운 알약을 먹게 된 중호는 무려 삼십 년 전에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더 어렸을 때로 돌아가기를 바랐던 중호는 마지막으로 남았던 신비의 알약을 먹었지만 사십 년 전이 아니라 무려 천육백삼십육 년 인조 십사 년 병자호란 때로 타임머신을 타게 됩니다. 타임머신을 탔어도 너무 오래 탄 거였는데요. 그곳에서 임금을 모시게 된 중호는 무려 자신이 김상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다시 한번 충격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중호의 전생이었던 걸까요?